저를 잘 모르시거나 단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그냥 단순히 고점 돌파 매매를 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단순한 고점 돌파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잘 아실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고점 돌파 매매를 하게 된다면 실패하는 게 당연합니다. 요즘에 일부러 고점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떨어뜨리는 상황들이 정말 많아서 아무 생각도 아무 계획도 없이 그냥 고점 뚫어줬다고 들어갔다가 그대로 역사적 최고점에서 물릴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자리, 그리고 리스크까지 줄일 수 있는 자리에서 들어가서 수익을 낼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라 하더라도 리스크가 큰 상태라면 저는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안전하면서도 확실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섬세하게 조건들을 따지고 들어가는 게 중요하며, 저는 고점 돌파 매매를 하는 게 아닌 고점 돌파를 할 것 같을 때 매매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야 될 자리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볼 텐데, 그 전부터 이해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가야 될 자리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자세하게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가야 될 자리는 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가장 좋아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리고 나머지 상황들은 생각날 때마다 준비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은 종목을 고르는 방법부터 알아야 되는데, 가야 될 자리가 무엇이냐면 일단 내가 어떤 화면으로라도 종목을 찾아다닐 때 그 종목을 찾았을 때 그 종목의 자리가 의미가 있는지부터를 확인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시장에서는 이천 개가 넘는 종목들이 이리저리 움직이기 때문에 단순히 분봉상 잠깐 상승이 나왔다 하더라도, 아니면 단순히 거래량이 잠깐 급증했다 하더라도 의미 없이 올랐다가 그냥 제자리로 돌아가는 종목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지뢰밭이기 때문에 단순히 거래량이 갑자기 몰리고 뭐 갑자기 의미 없이 오른다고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종목들을 찾다가 이 종목이 시장에서 의미가 있는지, 의미 있는 자리인지 이런 것들부터 파악을 해야 됩니다. 제가 최근에 매매한 두산 퓨얼셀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건 매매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단 종목을 찾아다닐 때 두산 퓨얼셀이란 종목이 거래대금 상위에서 발견이 되었다면 이 종목이 일봉 차트에서 의미가 있는지부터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일봉 차트 봤을 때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 전까지 봤을 때 어, 주가가 최고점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근처에서 어, 육만 원 근처까지 올라온 지는 한참 되었습니다. 작년 구월에 올라와서 만약에 이 종목이 단기간에 수직으로 한국파마 같은 종목처럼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왔다면 당연히 여기서 다시 올라가서 고점을 돌파한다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만약에 한국파마가 여기서 다시 구만 오천 원을 뚫어주면서 고점 돌파를 한다고 치면은 저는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단기간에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쉬어가는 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고점 돌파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주가가 이 그 고점 자리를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를 해주었는지, 그리고 이 고점을 찍은 지 얼마나 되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산 퓨얼셀은 이 육만 원이란 고점을 찍은 지 한참 됐습니다. 몇 개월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 자리 근처에서 들, 들락날락 하다가 이렇게 거래량을 발생하면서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건 고점을 뚫어주는 의미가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제가 매매했던 자리를 보면은 그전 고점이 육만 천삼백 원, 그리고 최근 고점이 육만 오백 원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두산 퓨얼셀을 처음 발견했을 때가 그냥 거래대금 상위 체크하다가 한양 이엔지 매매 끝내고 쭉 둘러보다가 여기서 발견했습니다. 이 영상에서 처음 발견했을 때가 이쯤인데 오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오만 구천구백 원이라면 주가가 일봉으로 봤을 때 차트 좀 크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좀 늘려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발견을 했을 때가 이쯤이었습니다. 이쯤이면은 당연히 아직까지는 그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상태며 그 전에 좀 높았던 고점도 돌파를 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미 좀 높게 고점을 돌파한 상황이 아니라 아직까지 도, 돌파를 하지 못한 상황이었으며 자리가 의미가 있는지부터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의미가 있는 종목이라는 게 판단이 되었으면 그 뒤부터는 가야 될 자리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의미가 있는 자리에서 움직인다면 당연히 가야 될 자리인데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 만약에 제가 이 종목을 일분봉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을 원래부터 계속 지켜보던 종목이거나 매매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던 종목이라면 당연히 여기서 들어가야지 정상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두산 퓨얼셀 뭐 잠깐 아주 가끔씩 상승이 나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관심 종목에는 없었습니다. 워낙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이 종목이 관심 종목이 없어서 여기서 잡지를 못했는데 편하게 보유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잡는 게 정석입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발견을 한 게 아니라서 영상 첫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양봉이 크게 뜰 때, 수직으로 올라가고 있을 때 발견을 했습니다. 종목 조건을 봤을 땐 자리가 굉장히 좋아서 당연히 의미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지켜보게 된 것이며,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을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가야 될 자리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어떤 식으로 공략하느냐가 중요한데, 대부분의 분들이 고점 돌파 매매를 실패하는 이유가 그냥 무작정 일단은 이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어떤 주식이든 간에 높은 확률로 올라가다가 한 번쯤은 눌리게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다가 한 번쯤은 눌리거나 음봉이 나오는 타이밍이 있는데 이미 이 아홉 시 일 분쯤에 잡은 게 아니라면 일단은 기다려야 됩니다. 내가 이 저점에서 잡은 게 아니라면 무작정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눌리는 타이밍을 기다려야 됩니다. 다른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똑같은데 수직으로 올라간다면 일단은 눌리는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그 뒤에 이 차 상승이 나올 때를 노려야 됩니다. 이 차 상승도 좀 확률이 높게 매매할 수 있는데 최근에 셀리버리라는 종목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트인데 일단은 주가가 거래량이 붙으면서 반응이 나온다면, 게다가 중요한 자리에서 반응이 나온다면 셀리버리도 똑같습니다. 그전 고점과 거리가 가까운 상태에서 반응이 나왔는데 거리가 가까워진다면은, 고점과 거리가 가깝다면 당연히 의미가 있는 자리가 됩니다. 그 고점과 거리가 가까운 상태에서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해서 반응이 나왔다. 이걸 초기에 잡은 게 아니라면, 내가 고점에서 봤다면 절대 무리해서 추격 매수할 필요는 없이 일단은 눌리는지 확인을 합니다. 셀리버리는 꽤나 강력하게 눌렸으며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눌리지도 않았습니다. 이거 보시면, 아, 한국파마가 아니라 두산퓨얼셀. 어, 정신이 없는데 이건 수직으로 올라가다가 셀리버리와 달리 거의 눌리지도 않았습니다. 이 눌리는 타이밍에서 가야 될 자리인지 판단을 해야 됩니다. 당연히 일봉상 좋고 의미가 있는 자리라면 잠깐 쉬어가는 구간에서 이게 빠지지 않고서 올라갔을 때 무조건 가야 될 자리입니다. 항상 주가의 흐름에 대한 의미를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제 스스로 반대로 질문을 던집니다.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면은 왜 올라가지 못하는 것일까? 또 내려가지 못하면은 왜 빠지지 않는다, 않는 것일까? 이런 의미들을 생각하면서 일봉상 의미가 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올라가기를 기다렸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가기를 기다렸다가 여기서 빠지지 않는다면, 당연히 빠지지 않는다면 그 뒤부터는 무조건 가야 될 자리입니다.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봉으로 봤을 때 의미가 있는 상태에서 거래량이 갑자기 분봉상 붙는다면 그거는 무조건 가야 될 자리라 보시면 됩니다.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간다면 당연히 실망감 때문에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으며 그 가야 될 자리가 일단은 쉬어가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매 영상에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일단은 지켜봤다가 쉬어가는 자리를 봅니다. 쉬어가는 자리에서 주가가 잘 빠지지 않는지, 얼마나 탄탄하게 다져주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호가창을 보고서 체결을 시킨 겁니다. 호가창도 자세히 보시면, 자, 여기서 빠지지 않으니까 아래 꼬리 달고서 계속 지켜주고 밑에 매수 대기 호가창이 두터워지니까 진입을 한 겁니다. 육만 이백 원 지금 뚫어주고 있고 쭉 보다가 매물대에 눌려서 한 번은 눌렸으며, 그리고 시간 지나가지고 주가가 이상하게 잘 빠지지 않습니다. 이전 타이밍에 좀 급하면은 들어갈 수 있겠지만 만약에 들어갔으면 바로 손절을 했을 것이며, 아까 손절을 했다 하더라도 저는 빠지지 않았을 때 재진입을 했을 겁니다. 나무도 여러 번 찍어 보다가 열 번 찍으면 넘어간다고, 제가 이것도 다 어느 정도 운빨이 있어서 들어가자마자 반응이 나온 것이지, 만약에 제가 조금 더 급하게 생각해서 이쯤에 들어갈 수도 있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들어갔으면은 물려가지고 한 번을 버틸 수도 있지만 손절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손절을 했다면 뭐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내로 손절을 했을 것이며, 한 번 버텼다가 이렇게 올라갔다면 어쨌든 수익을 냈을 겁니다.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는 것, 아래 꼬리 달고서 이렇게 기본적인 오 분선을 지켜준다는 것.
여기서 의미를 찾고, 찾고서 지켜줬다는 것은 이제부터 방향이 결정된다는 것인데, 여기서 방향이 어떻게 결정되는가가 중요하며 방향이 상승으로 결정될 경우엔 무조건 가야 될 자리이며 이 가야 될 자리에서 올라갔을 경우에 당연히 그전 고점이 이제부터 기준가가 됩니다. 그전 고점이 최근에 육만 오천, 육만 오백 원 그리고 육만 천삼백 원 이걸 완벽하게 돌파하고 여기서 반응이 나온다면 그 뒤부터 기준가는 당연히 육만 오백 원, 게다가 여기서 고점이 육만 오백 원입니다. 기준가가 이렇게 된다면 그 기준가를 지켜줬을 때 주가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으며 장중에 육만 사천삼백 원까지 올라섰습니다. 이때부터 진입 준비를 하면서 진입하게 된 이유가 육만 원의 매수 대기가 조금씩 쌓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천 주 들어오고 육만 백 원 소화시켰는데 소화시키고 나서 삼천 주가 쌓여 있습니다. 누군가 소화를 시키면서 물량을 크게 넣었다는 뜻이며 제가 매수하는 타이밍은 삼천오백 주가 찍히자마자 본능적으로 클릭을 했습니다. 삼천오백 주 찍히자마자 바로 클릭을 했으며 제가 클릭하자마자 제가 가장 반응 속도가 빨랐습니다. 저랑 똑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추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는 순식간에 이 매물대를 전부 다 잡아먹습니다. 엄청나게 두꺼웠던 매물대 잡아먹고서 가야 될 자리가 됐습니다. 여기서 방향이 상승으로 결정이 됐다면 무조건 가야 될 자리를 의미하는데, 만약에 여기서 성공시키지 못하고서 주가가 다시 매수가까지 내려왔다면 반응이 나온, 쉬었다가 반응이 나온 초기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그 초기까지 내려온다면 그거는 가야 될 자리에서 실패했기 때문에 바로 수수료 세금이라도 날리고 저는 대응을 하는 편입니다. 올라가다가 왠지 누군가 틀어막는 매도가 나오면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거나 거래는 이상하게 활발한데 호가창은 활발한데 한 호가도 올라가지 못하게 누군가 답답하게 틀어막는 느낌을 받는다면 그건 경험에 따라서 좀 빠르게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다행히 여기서는 매매를 성공시켰습니다. 쭉 올라서 가야 될 자리에서 올라가서 순식간에 이 퍼센트 근처까지 올라가서 수익을 이렇게 챙기게 되었습니다. 가야 될 자리에서 매수하니까 순식간에 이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당연히 저는 여기서 원칙대로 매매를 했을 뿐이며 이런 수익이 날지 아니면은 가야 될 자리에서 실패해서 다시 매수가를 깰지는 저도 그건 알 수 없습니다. 상황에 맞게 대응을 할 뿐이지 내가 여기서 매수하면은 무조건 주가는 이렇게 될 것이다. 그걸 알았더라면 저는 칠천칠백치 넣는 게 아니라 칠억 이상 넣었을 겁니다. 아니면 풀 미수를 써서 그냥 전부 다 긁어먹지. 그 결과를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비중 조절을 상황에 따라서 적당히 해서 상황이나 아니면 종목의 규모, 호가창 규모에 따라서 내가 수수료 세금을 냈을 때 이 정도는 감당이 가능하겠다. 내가 갑자기 급락이 나왔을 때 이 정도 손실을 감수할 수 있겠다. 그 정도를 계산하고서 비중을 조절해서 들어갑니다. 당연히 매수할 때는 가야 될 자리니까 매수를 하는 것이고 그 뒤부터 주가가 올라갈지 하락할지는 상황을 보고서 똑같이 대응을 해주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일봉이 의미가 있는 종목이 거래량이 나오면은 무조건 가야 될 자리입니다. 이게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며 셀리버리도 똑같습니다. 셀리버리도 지나온 거라서 제가 쉽게 설명드리는 것 같지만 제 매매 영상 다 돌려보시면 항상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합니다. 제 많은 매매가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셀리버리도 보시면은 이때 반응이 나왔을 때 수직으로 오를 때 고점이 이십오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두산 퓨얼셀과 약간 비슷한데 그전 고점이 삼천칠백 원. 앞에 이십오만 원 제외하고 설명드리자면 삼천칠백 원이 고점이며 여기서 고점은 이천팔백 원입니다. 어쨌든 간에 고점을 뚫어주지 못했지만 어, 여기쯤까지 올랐지만 고점을 뚫지는 못했지만 거래량이 발생한다는 것 자체가 이 종목은 오늘 상승 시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 있으며 당연히 그 전에 보유했던 사람이 아니거나 아니면 저점, 반응이 오는 초기에 완벽하게 잡은 사람이 아닌 이상 그냥 이 영상처럼 여유롭게 기다리면 됩니다. 여유롭게 기다렸다가 이게 진짜 가야 될 종목이면은 일단은 눌렸다가 이렇게 심하게 눌린다 하더라도 이게 진짜 가야 될 종목이면은 거래량이 끊기지 않거나 끊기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이동평균선 위에서 꾸준하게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차트는 어 지금 생각나는 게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게 제가 또 좋아하는 차트가 이런 차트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저랑 치-, 친하지 않아서 이때는 공략을 하지 않았지만, 그리고 너무 수직으로 올라서 공략을 하지 않았지만 최악의 캔들이 뜬 다음에 이 캔들을 다시 복구를 해준다면은 의미가 달라집니다. 떨어져야지 정상인데 떨어지지 않고 서서히 회복을 해준다. 저는 이런 차트를 정말 좋아합니다. 결국에 회복해주니까 초대박이 났습니다. 셀리버리도 마찬가지.
여기서 좀 골치 아픈 캔들이 나왔지만 골치 아픈 캔들이 가야 될 자리에서 떨어졌다면 당연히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가서 거래량을 잃어야지 정상인데, 그 정상에서 벗어나서 주가가 빠지지 않고서 이동평균선 위에서 이 고점을 서서히 회복해준다. 그러면 당연히 가야 될 자리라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 셀리버리도 이 고점 회복해주니까 중간에 좀 지독한 캔들이 나와서 제가 여기서 제한이 되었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종목에서 대박이 나온다는 겁니다. 만약에 지독하게 움직인다면 내 것이 아니구나, 주포가 나랑 안 맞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포기를 하거나 아니면 그 뒤에 확실한 자리에서 조금이라도 발라 먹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도 의미를 해석할 수 있는 게 가야 될 자리에서 또 실패했다. 그러면 악재입니다. 악재인데도 다시 가야 될 자리까지 회복을 해준다. 그때부터는 당연히 호재입니다. 주가가 움직이면서 하루에도 호재 악재를 반복하기 때문에 이런 괴상한 캔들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걸 강력하게 회복해줘서 삼 분으로 막, 삼 분봉 캔들로 마감을 하게 된다면 그 뒤부터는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공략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뒤로 이 괴상한 캔들이 뜬 다음에 이 고점들을 전부 다 돌파하니까 그냥 주가가 수직으로 올랐습니다. 가야 될 자리를 찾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단순히 종목과 차트만 볼 줄 안다면 그 종목에서 거래량이 붙었을 때 이 차 상승만 노려도 매매 성공 확률이 상당히 올라갑니다. 제가 하나의 방법으로만 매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좀 여러 가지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으로 시장에서 이런 움직임들이 정말 많이 나오며 대부분의 대박주들이 초기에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다른 상황이 생각난다면 영상으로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